원하는 건 과연 무엇일까? 이들이 회사 생활하면서 어려워하는 부분들은 무엇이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꼰대들, 그러니까 상사들이 얘기하는 이들은 의지와 노력이 부족해. 안녕하세요. 따독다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직장생활이나 회사생활 다 하고 계실 텐데, 인간관계를 비롯한 이런 사회생활이 어려운 이유는 우리들의 상사의 세대, 그러니까 뭐 X세대라고 표현을 좀 해볼까요? 그 사람들은 저희를 이해를 하지 못하고, 그리고 저희 Y세대 혹은 밀레니얼 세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희는 또 그 사람들을 이해하지를 못하는 것이죠. 하지만 시대는 변화하고 있죠. X세대들은 이미 회사 생활을 오래 했고 계속적으로 회사 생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쨌거나 계속해서 새로운 피들은 들어오게 돼 있고 트렌드와 흐름, 회사의 분위기 또한 전반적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흐름을 적응한다라는 것, 그것도 매우 중요한 역량 중에 하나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그 이십 년생들이 취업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구십 년생들이 이제 회사에 많이 있다 보니까 책들이 하나둘씩 나오죠. 구십 년생이 이제 사무실에 진입하기 시작했다, 사무실에 들어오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약간 비꼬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어찌 보면 이들을 위해서 좀 이해하고 노력하는 모습을 우리도 보여야 된다라는 그런 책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구십 년생이 사무실에 들어오셨습니다 라는 책을 보다가 구십 년생, 그러니까 Y세대와 밀레니얼 세대들이 원하는 건 과연 무엇일까? 이들이 회사 생활하면서 어려워하는 부분들은 무엇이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꼰대들, 그러니까 상사들이 얘기하는 이들은 의지와 노력이 부족해 라고 표현을 하곤 하는데, 이런 표현이 과연 맞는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우선은 밀레니얼 세대, Y세대, 그러니까 팔십 년에서 구십 년대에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보고, 밀레니얼 시대를 그럼 맞이하는 사공오공 세대들, 이들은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레니얼이 수평적인 직장 분위기를 원한다는 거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이천십오 년에 조선일보에서 조사한 일터에 대한 세대별 소망에서도 이십 대랑 삼십 대는 인간적이며 서로 존중하는 수평적 직장을 원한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일터에 대한 세대별 소망을 보면은 여기 도표가 나와 있는데 이 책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이공삼공 세대와 사공, 육공 세대 간의 차이가 명확하게 벌어지는데, 이십 세대, 삼십 세대는 일 위가 뭐냐면, 그들이 원하는 일 위가 뭐냐면 인간적이며 서로 존중하는 수평적인 직장입니다. 이게 명확해요. 근데 사십 세대, 오십, 육십 세대는 뭘 원하냐면요, 매출이 늘고 안정되고 수입이 많이 오르는 것. 그러니까 회사를 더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기도 하고 자신의 수입이 오른다면 다 참을 수 있다, 견딜 수 있다, 뭐 이런 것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십 세대는 그러니까 돈에 대해 언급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반면 사십 대 이상의 X세대와 베이비부머 시대 관심사는 자신이 속한 조직의 성공, 그리고 자신이 수입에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간혹 리더들은 이렇게 묻죠. 상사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회식이나 단합대회를 하려고 하면 젊은 친구들이 그렇게 왜 이렇게 싫어하는지 모르겠다. 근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세대를 불문하고요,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떠시겠어요? X세대는 그러니까 고기를 구우면서 직장 얘기, 재테크 얘기, 간혹 자식 얘기나 하다가 새벽이 될 때까지 쓰러질 때까지 술 마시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나 밀레니얼 세대들은 직장보다는 개인적인 얘기를 좋아한다는 것이죠. 재테크 얘기 이런 거라면 거리감만 느낀다라는 것입니다. 재테크를 모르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면 현실의 벽에 부딪혔기 때문입니다. X세대는 고도 사회성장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일한 만큼 결과가 나왔고요. 월급을 모으게 되면 내 집 마련이 가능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밀레니얼 세대들은 고등학교 때부터 평가에 아주 익숙합니다. 그들은 공평하게 평가받는 것을 아주 어렸을 때부터 겪어왔고요. 심지어 어떤 먹고 사는 게 해결이 됐기 때문에 봉사활동을 하면서 타인을 배려해야 된다, 이런 것들도 배우면서 자란 세대라는 것이죠. 사회의식은 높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회사에 들어오면 그렇지 않은 모습을 많이 봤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평균 서울 집값은 칠억이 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실의 벽에 부딪혔기 때문에 이런 재테크 얘기를 하고 월급을 늘려나가고 자기의 몸값을 상승시켜서 회사 생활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해서 염증을 느낀다라는 것입니다. 삼십 대 중반이 되도록 결혼하지 않아서 자녀가 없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리고 부어라 마셔라 하면서 정신없이 노는 문화도 익숙하지 않습니다. 밀레니얼 세대들은 보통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자녀가 있는 세대입니다. 돌봄과 관심을 많이 받고 자란 세대이기 때문에 직장에서도 그런 관심과 사랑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좌절되면 아예 등을 돌려버린다는 것이죠. 그냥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회사랑 맞지 않습니다. 내일부터 출근할 수 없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게 과연 그냥 잘못됐다라고 말할 수 있냐라는 것이죠. 그들은 살아온 환경 자체가 다른 것입니다. 이런 것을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X세대는 많이 일하고 많이 벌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갈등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갈등을 즐깁니다. 그러나 밀레니얼은 다르죠. 적당히 일하면서 자신이 개인적으로 발전해야 된다고 느낍니다. 회사의 매출은 그들에게 관심사가 아니에요. 오히려 그들은 사회에 기여한다고 느낄 때 더 동기부여가 된다는 것이죠. 자기의 급여가 적어도 내가 하는 일이 어떤 가치 있는 일이고 사회에 기여한다라고 본인이 판단이 되면 그렇게 실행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밀레니얼의 동기부여 측면을 얘기를 해볼게요. 이천십구 년에 잡코리아가 밀레니얼 세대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동기부여 요인을 묻는 설문을 진행했다라고 합니다. 가장 첫 번째가 일을 하면서 개인 역량이 발전됨을 체감할 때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이 상사 동료와 우호적인 관계, 유연한 사내 분위기가 조성될 때, 이게 이십오 퍼센트네요. 그 다음이 일을 통해 사회에 기여한다고 느낄 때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상위에 이런 것들이 이렇게 포진이 돼 있고요. 가장 아래 뭐가 있냐면 기업 성과가 높을 때입니다. 단 칠 퍼센트만 이 부분에 대해서 만족을 하면서 동기부여를 느꼈다는 것이죠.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면은 직위가 낮아지거나 임금이 다소 줄어든다고 해도 감내할 준비가 돼 있는 이런 세대들입니다. 이는 X세대가 치열하게 많이 일하고 큰 성과를 내고 그만큼의 보상을 받고 싶은 것과는 정반대의 결과죠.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밀레니얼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이 효과적인가? 그 다섯 가지 행동 전략을 얘기를 합니다. 이 내용은 프랑스 인시아드 경영대학원에서 발표된 세미나 자료를 발전시킨 내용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는 금전적 보상을 내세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전면에 내세우지 말라는 것이죠. 그 Y세대, 밀레니얼 세대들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어린 시절을 보냈죠. 국가가 부유했고 개인도 절대적 빈곤을 벗어난 때였습니다. 따라서 그렇게 돈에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개인 시간, 자유를 제공하라는 것이죠. Y세대는 학창 시절의 대부분을 학원에서 보냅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유시간이 너무나도 절실하죠. 또래들과 같이 어울려 오랜 시간 이것저것 해보면서 노는 것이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퇴근을 일찍 해서 딱히 할 것이 없더라도 자신이 주도권을 쥐는 자유, 그런 시간을 원하고요. 이를 가능하게 하는 적당한 업무량을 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상사들, 그러니까 꼰대들처럼 회사가 중요하지 가족이 중요하냐, 너희들은 의지력과 노력이 부족하다. 회사를 위해서 나는, 나 때는 말이야, 회사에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밥까지 먹고 늘 아홉 시 저녁 열 시에 들어갔어. 그래서 집에 들어가면 애들 자는 모습만 봤지. 이걸 너무 어찌 보면 당당한 듯이, 그러니까 자랑스럽게 얘기를 한다는 것인데, 그렇게 보낸 현재 본인들의 모습은 어떤가요? 가족에게 사랑받고 있나요? 세 번째는 즉각적인 피드백과 작은 보상이라는 겁니다. 학생 기록부를 바탕으로 대학에 가는 그 학종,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는 것인데, 이게 등장하면서 Y세대는 늘 평가와 함께 해왔습니다. 시험 하나하나, 크고 작은 교내 대회 하나하나, 그리고 숙제 하나하나가 모두 평가의 대상이었죠. 이들은 늘 즉각적인 피드백을 필요로 했습니다. 궁금했겠죠? 직장에서도 피드백과 인정, 칭찬을 해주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명확한 프로세스를 알려줘라 라는 것입니다. 대입을 위해서 학종을 준비한 세대는 평가에 대한 상상 이상으로 민감합니다. 그들에게 평가의 공정성은 생명과도 같죠. 경쟁자가 한 반에, 한 학교에 눈에 보이는 곳에 있어서 끊임없이 비교당하고 그 비교의 결과가 인생을 결정짓는다, 이렇게 세뇌당한 세대입니다. 따라서 밀레니얼은 평가의 프로세스, 공정성에 대한 잣대 자체가 너무나 다르죠. 그들에게는 주먹구구식의 평가나 좋은 게 좋은 거라는 논리는 절대 통하지 않는다. 가끔 여러분들 회사 생활 하다 보면 이런 게 불만인 적 있을 겁니다. 뭐 예를 들어 어떤 업무를 부여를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원합니다. 요구를 하죠. 어, 팀장님, 부서장님, 파트장님, 이 업무는 어떻게, 언제까지, 어떤 방식으로 어, 작성을 하면 될까요? 라고 하면 어, 그들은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형용사를 활용하는 걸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최대한 빨리 해. 네 능력껏 한번 해봐. 너 시간 날 때 한번 최대한 해봐. 요런 방식이거든요. 근데 그 밀레니얼 Y세대들은 이런 애매한 형용사를 쓰는 이런 업무 스타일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리더십의 측면 중에 하나가 명확한 업무 지시라는 그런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네 번째는 끊임없는 소통을 원하는 세대라는 겁니다. 이들은 어릴 때부터 보살핌을 받아오던 세대입니다. 왜냐하면 자녀가 한 명, 두 명이던 세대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많거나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있다 보면은 형제들끼리도 이렇게 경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형제들 사이에서 배우는 것도 많을 것이고, 그리고 부모가 이 다섯 명, 여섯 명을 모두 챙길 수가 없죠, 당연히. 근데 한두 명만 낳다 보니까 자녀에게 모든 관심과 사랑을 쏟게 됩니다. 따라서 윗사람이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시 된다는 것이죠. 이들은 여성들 틈바구니에서 자라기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표현이 없는 남성들의, 어른들의 문화가 익숙치가 않죠. 우리 팀장님은 나를 잘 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도록 챙겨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끊임없이 불러서 소통을 해야 합니다. 면담으로, 피드백으로, 메신저로 이름을 불러주면서 말이죠. 가능한 리더들은 잡담을 많이 하고 일에 관한 이야기는 짧게 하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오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X세대와 Y세대 어떻게 다른가, 이것은 어찌 보면 Y세대가 의지력이 부족하거나 노력을 안 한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고 자라온 환경과 주변이 너무나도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받아들일 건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죠. 저희가 마치 상사들의 기복이 심한 감정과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기 위해 노력하는 것처럼 상사들도 후배들의 이런, 이런 모습들을 받아들이기 위해 배려하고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팀원들에 대해서 아, 이 친구가 이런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볼까? 소통하려고 노력도 해보고, 너무 나 때는 말이야, 나 때는 이렇게 했고 나 때는 말이야, 이런 얘기보다는 사실은 좀 얘기를 많이 하고 개인적인 소통도 많이 하고 명확한 업무 지시를 하면서 업무는 업무, 자유시간은 자유시간, 이런 개념을 확실하게 자리 잡아주는 것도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실 수 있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